조선시대 용비어천가를 전라도 정읍 지역에서 공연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1592년 임진왜란 때 일본이 쳐들어와서 전라도 정읍 지역에 있던 이 사람들을 대부분 납치해 갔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은 재벌이라는 것이 있어요. 그리고 이 사람들은 그 쟁인들, 그리고 여기에 노래는 이 농악이라는 말을 쓰지 않고 발레라는 말을 쓰고 있고, 특히 난장굿이라고 합니다. 난장굿이 그 굿을 악센트를 넣어서 꽃, 이게 난초꽃이라는 이름으로 일본에서는 사용했다가 포르투갈에 팔려가서 다시 포르투갈 음악이 빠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폴카라는 이름으로 포르투갈에 가서 사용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음악은 일본 식민지가 농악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근데 여기에 이 음악을 보면 왈츠입니다. 쿵짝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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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죠. 배 어와 어와 상사로나 왕비전하 조대년 어와 어와 상사로다 해자저 수천주 낭야비사 불관세 음보사 새가 새가 날아든다. 온갖 천새가 날아든다. 새 중에는 무슨 새 만수문전에 봉황새 도두가 도두가 남은 산성 도두가 거기 거라 잡자 도두가 도두가 가등청정 도두가 거기 거라 잡자 까토리 까토리 가등청정 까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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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등청정 가등 도두가 도두가 산성 도두가 거기 거라 잡자 도토리 까토리 가등청정 도두가 거기 거라 잡자 까토리다. 임진왜란때 가등청정을 참수하자는 이런 농성을 계속 하다가 7년 동안에 그러다가 일본에 잡혀가서 포르투갈에 가서 그 노래를 부르고 있는데, 전라도 정읍 지역에는 이런 노래를 지금 길굿이라고 하고 있습니다.